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말해 논란입니다. 현직 일본 총리로는 처음 한 발언입니다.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을 심각하게 위반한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정민 기자입니다.
지난 7일 일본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제1야당인 입헌민주당 한 의원이 다카이치 총리가 자민당 총재 선거 당시 중국이 대만을 해상 봉쇄하면 존립 위기 사태가 될 수 있다고 발언했냐고 묻습니다. 이에 다카이치 총리는 대만 유사시에 일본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답합니다. 그러면서 미군이 오는 걸 막는 중국의 무력 행사도 같은 상황으로 간주한다고 했습니다.
そして日本からもどんどん提案をし、存在感を発
존립 위기 사태는 직접 공격받지 않아도 주변이 공격받아 일본이 위기에 처하게 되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뜻인데 현직 일본 총리의 이런 발언은 사상 처음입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일본 의회에서 밝힌 공식 견해에 일본 언론들도 외무성과 조율되지 않은 기존 정부의 견해를 넘어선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중국은 일본이 대만 문제에 역사적 책임이 있다며 즉각 반발했습니다.
日方有关行径严重违背一个中国原则和中日四个政治文件精神和国际关系基本准则，向台独势力发出严重错误信号。
앞서 다카이치 총리는 경주 에이펙 중일 정상회담에서 시진핑 주석과 역사 문제를 두고